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출애굽기 오 장 모세가 사명감을 가지고 바로왕을 만나서 협상을 시작하는 내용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일 절에서 이 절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보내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고 말씀하셨다고 그렇게 전합니다. 자기들의 생각이 아니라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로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가 죽을 줄 모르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하고 대적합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기적을 통해서 바로와 애굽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바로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삼 절에서 구 절에 그들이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으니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해 달라고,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징계하실까 두렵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는 바로는 재정적 손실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감독들을 불러서 저희가 배부른 소리를 한다고 짚을 주지 말고 스스로 구해서 벽돌을 만들게 해서 저들이 말하는 여호와 곧 하나님이 거짓신이라는 것을 알게 하라고 합니다. 십 절에서 십사 절에 감독들이 바로의 말대로 벽돌을 만들도록 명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주어진 할당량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이로 인해서 바로의 감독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면서 할당량을 채우도록 독촉을 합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은 감독들이 임의로 이런 지시를 내리는 줄 알고 바로에게 찾아가서 선처를 호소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왜 우리들에게 이렇게 우리들을 학대하는지 바로가 기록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이렇게 말하는데 이건 너희들이 게으르기 때문이다. 그러니 짚을 주지 않아도 너희가 벽돌은 정해진 대로 바쳐라.
너희가 배부른 소리 하고 있구나. 시간이 남아도니까 딴 생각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일을 더 가혹하게 시킵니다. 기록원들이 이것이 바로의 결정인 줄 알고 낙심하면서 바로를 떠나서 나오다가 모세와 아론을 만나게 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그래서 바로와, 어, 어, 아론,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 때문에 우리가 바로와 그의 신하들에게 밉게 보여서 지금 죽게 생겼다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저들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킬 것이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들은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당장 어려움이 겪, 어려움을 당하니까, 고난을 당하니까 원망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기를 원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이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주여, 내가 바로에게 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그 이후로부터 핍박이 더 심해졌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쉽지 않을 것을 미리 말씀하셨지만 당장 어려움을 겪으니까 의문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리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모르면 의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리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특별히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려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린 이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명확하게 알고 온전한 순종, 어떤 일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